네, 이천이십 엔에프올림픽 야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미국의 일 번 타자 무키 베츠 선수가 올라옵니다.
네, 무키베츠 선수 굉장히 신기한 폼을 가지고 있네요.
첫 번째 공은 아, 미스. 두 번째 공은 쳤습니다.
오, 일 점.
일 점이 올라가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이제 한국의 일 번 타자 푸정우 선수가 올라옵니다. 푸정우 선수. 오, 초구부터 멀리 날아갑니다.
오! 바로 한국이 역전을 해버리면서,
야, 담장을 넘기면서 이 점타. 야, 푸정우 선수 승리의 세레머니까지 좋아요.
자, 이제 옵니다.
자, 이 구까지.
오!
야, 앉으면서 홈런을 때렸습니다. 공이 좀 낮게 오자 좀 앉아서 쳐버렸습니다.
와, 완전히 앞서 나가는 한국.
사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제 누퍼 선수 미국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오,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데,
오, 자신감이 넘치는데 슈퍼스타 다운 기교입니다. 오, 초구를 쳤어요.
오!
이 점타. 살짝 낮았다고 생각했는데 힘으로 그냥 그대로 넘겨버렸습니다.
자, 그, 두 번째.
아, 이번에는 일 점타를 만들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아하, 이번엔 일 점. 자, 이제 한국의 푸승엽 선수가 올라옵니다.
자, 이번 타자답게 굉장히 득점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자, 쳤는데, 어, 일 점.
오, 일 점입니다. 무난하게 가자.
네.
아, 헛스윙.
아, 이거는 빙글 돌면서 미스가 나왔는데 일 점도 좋아요.
삼 번 누라우 선수.
삼 번 누라웃이 올라옵니다.
오, 세레모니 하면서.
오, 올까 말까 이러면서 들어왔습니다. 오, 홈런입니다.
오,
야, 이거 그대로 넘어갔는데, 야, 누라웃 선수가 일단 역전을 성공합니다.
바로 그냥 이 점을 쳐버리는데.
자, <laughs> 이구는 헛스윙.
아하.
자, 그리고 한국의 삼 번 타자 푸종범 선수. 이 선수는 짧은 타자를 어, 굉장히 잘 치는데, 야, 두 번 연속 일 점 타를 때려내면서 역전에 다시 한번 성공하고 미국에서 가장 잘하는 타자인 누디 벨린저 올라옵니다.
오, 역시. 어, 에이스가 올라왔죠?
아, 아, 초구는 미스가 나왔고 이 구도 미스.
오! 오호호호!
에이스가 국제대회에서 이렇게 좀 활약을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부담감이 심하기 때문에.
그렇죠. 한국의 에이스도 올라왔습니다.
자, 한국의 에이스 사 번 타자가 올라옵니다.
오!
오!
사 번 타자에 살짝 저주가 있는 듯한.
이 선수는 포수긴 한데 그래도 득점력이 좋은 선수인데 <laughs> 사 번 타자 둘 다 영 점을 냈습니다.
자, 오, 미국의 오 번 타자 맥스 누.
맥스 누시.
오, 헛스윙 연발입니다.
오, 헛스윙. 아, 그리고 일단은 일 점을 가볍게 챙겨가면서 자, 이제 한국의 오 번 타자 푸준혁에게 역전 찬스가 왔습니다.
오,
초구는 스윙!
헛스윙.
헛스윙! 이 구도 헛스윙!
오, 헛스윙.
낮은 공이었는데,
한국이 갑자기 이 힘을 못 쓰고 있다 지금.
자, 그리고 누스미스가 올라옵니다. 이 선수 굉장히 잘하는 포수예요.
와, 공이 보이지도 않게 높게 왔는데 하이볼을 그대로 쳤습니다.
오. 자, 미국이 달아납니다.
자, 아, 그리고 일 점까지 추가하면서 야, 이제 푸데오 선수에게 여기서 대량 득점 안 나오면 위험합니다.
오, 일 점 무난하게 가져가면서, 네.
어, 푸데오 선수 일단은 일 점.
오, 일 점. 한국이 따라가야 되죠.
자, 오, 공이 이번에도 안 보였습니다.
오!
굉장히 비거리가 노-, 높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자, 동점 상황 아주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경기가.
네, 이제 누리치 선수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유리몸이긴 합니다만, 자, 일단은 일 점타를 가볍게 때려냈습니다.
오, 일 점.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일 점.
오,
이럴 때는 좀 안전하게 가겠다. 안전하게 일 점씩 추가를 하겠다.
무난하게 간다.
자, 그리고 푸이섭 선수입니다. 엘에이 다저스에서 활약하는 선수죠. 자, 초구도 일 점.
오, 졌습니다.
자, 일단은 굉장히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오, 두, 둘 다 지금 일 점씩 가져가면서 신중하게 하고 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점수를 못 내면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일단은 누레나도 배트를 짧게 잡고 있습니다만 파울 판정이 나왔어요. 일 점이 아니라는 판정이 나오고, 오!
오, 위, 오! 일 점도 못 내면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한국이 굉장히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자, 푸정호 선수 올라옵니다. 자, 이 선수 왼쪽에서 칩니다. 자, 푸정호 초구는 파울이 나왔고 이 구 안타가 나왔습니다.
파울. 오,
자, 이제 한국이 일 점 차로 앞서가고 마지막 NURGIGI가 올라옵니다.
오, 구 번 에이스?
미국의 에이스죠. 오호.
오, 미스. 오, 이 점을 쳐내면서 역전을 성공시키는데,
오, 이 점 타고 역전! 구 회 말에 이제 승부가 결정이 날 거고, 어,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서 에프비제이 선수가 일 점을 못 내면 끝납니다, 경기가.
에프비제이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점수를 못 내면 한국이 패배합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에프비제이가 준비하고 쳤습니다.
오!
와! 넘어가나요? 이거 잡히나요? 넘어가, 넘어갔습니다. 야!
네, 선수들이 선공을 정하기 위해서 지금 두 선수가 가위바위보를 정하고 있습니다.
아, 김해프 선수가 일단은 가위바위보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지만 방금 웃긴 말을 했는지 신, 찡쫑 누 선수가 화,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네, 그렇죠. 찡쫑루 선수의 성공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이 선수 굉장히 첫발이 좋아요. 자, 갑니다.
자, 자, 다시 보기로 한번 보면
자, 오, 나쁘지 않은 거리에 안착을 시키면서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뻗어나갔습니다.
이 정도면 네, 굉장히 준수한 위치죠.
네, 이제 김해프 선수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한국의 이 김해프 선수도 병뚜껑 날리기에 한국에서 제왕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실력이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자, 쐈습니다.
오, 아, 아, 하지드, 네.
오, 이건 비디오 판독을 근데 안 해봐도 약간 찡쫑루 선수가 조금 앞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비디오 판독을 하는데, 아, 저기서 사기가 살짝 나왔지만,
아, <laughs> 찡쫑루 선수의 승리로 결정이 났습니다.
네, 일단은
자, 일 라운드는 찡종루 선수가 가져가면서 인성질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나는 첫 번째. Yes!
찡종루 선수가 감정을 잘 드러내지는 않는 선수인데 이게 금메달이 걸린 경기다 보니까
어, 결승전이다 보니까 두 선수 둘 다 예민합니다 지금. 자, 이제 김해포 선수의 성공.
김해프 선수가 어 조금 짧기는 합니다만 어 찡종루 선수 어떻게 됐나요?
이번에는 준수하게 날아갔는데 조금 부족하다.
아, 이거 뭔가요?
어!
기록판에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레퍼리의 머리가 복잡해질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보통 김해포 선수가 승리를 합니다. 그대로.
자, 둘 다 엄청 당황한 모습인데요. 심판이 지금
일단 심판한테 심판, hey referee!
네, 판정을 내렸습니다. 자, 네, 일단은 판정이 나오고 있고, 오, 판정이
Go go!
오!
나왔습니다. 김해프 선수. 네, 이런 경우는 국제법에 의거해서 김해프 선수가 승리를 합니다.
마지막 라운드.
자, 그러면 일 라운드 일
왜냐면
아이고.
동점으로 지금 일 라운드, 이 라운드가 끝났고요.
뭐.
자, 일단은 마지막 공격은 네, 마지막 라운드 선공은 네, 김해프 선수가 하게 됩니다. 자, 신중하게 날렸습니다. 어, 역시 지형지물을 이용을 정말 잘하는 선수입니다.
오!
야, 이렇게 되면 거의 우승 확정샷인데요, 이거는.
자, 세레모니까지 미리 승리 세레모니까지 하는 모습이고요.
와, 김해프 선수, 자, 찡종루 선수, 어, 이 반응을 봤을 때는 멀리 벗어나지 못하고 멀리 뻗어나지 못했네요.
오! 아.
펜싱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왼쪽이 누랑타시, 오른쪽이 김윤직 선수입니다.
네, 치열, 치열한 공방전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상태론.
아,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속도가 빨라요.
오, 맞았습니다.
여기서 김윤직 선수가 기다리면서 누랑타시의 동작을 캐치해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시작했습니다.
자,
오, 얼굴.
자, 김윤직 선수. 자, 좋아요. 어, 누랑타시도 빠르게 득점을 합니다.
어, 바로 누랑타시 쫓아갑니다.
자, 누랑타시 선수 체크 스윙.
자, 둘 다 견제하면서
확실히 리치가 길어서 선공은 누랑타시 선수가 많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하. 자, 동점 됐습니다.
순식간에 동점 따라붙었고, 어, 김윤직 역시 빠릅니다.
어,
누랑타시가 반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오, 바로 벌어졌습니다.
오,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어, 이런 경기가 있네요. 자, 일단은 누랑타시도 굉장히 민첩하게 공격을 찔러 놓고 있습니다.
오,
자, 하단 공격을 시도했는데
아, 들어오는 공격을 캐치해내면서 바로
잡아냈습니다. 자, 누랑타시가 좀 굉장히 체력이 좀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 얼굴.
헤드샷! 얼굴을 맞추면서 사 대 사 동점이 됐고 시간은 십칠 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오,
자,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신중하게, 왜냐하면 한 점차 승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죠. 신중하게.
아, 신중하게, 오, 하단 공격 피했어요.
오, 오, 쓰러졌습니다.
어, 자, 피해.
쓰러졌습니다. 오, 오, 아!
와, 이거 뭐야, 뭐야! 와!
엔에프 올림픽 높이뛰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왼쪽에 축사사 선수, 오른쪽에 홍진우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둘 다 슬슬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일단은 이제 준비 자세 뛰었습니다.
오, 이제 뜁니다.
자, 올라갑니다.
어, 숲을 지나
숲을 지나 텐즈산을 지나서 하늘 우주까지 왔습니다.
하늘.
우주를 도달하는데 성공했고 더 가나요?
오, 이제 박 달까지 왔습니다.
지구의 대기권을 넘어서 달까지, 달까지 세계 기록입니다. 자, 어, 축사사 선수가 조금 더 앞섰다는 판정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머리가 앞섰다.
자, 이제 야, 축사사 선수가 일 라운드에서 성공적으로, 오, 홍진우 선수 열받았습니다만, 네, 아직 괜찮습니다.
과연 와, 나왔습니다. 오,
한국 태극전사 믿어봅시다. 자, 이제 이 라운드가 곧 시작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뛰었습니다. 자, 어, 아까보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뛰었습니다. 수, 오, 엄청 빨라요. 빨라요. 오,
아, 저거 뭔가요? 저거 뭔가요? 저거 뭔가요? 저거 뭔가요?
뭐야, 뭐야?
저거 뭔가요? 외부 요인을 아까 피해야 된다고 말했는데 유에프오 보통 세 부딪히는데 이렇게 되면 홍진우 선수의 승리가 되겠죠.
와, 어, 수가 자, 이 라운드까지 비기면서 이제 히든 룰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네, 스코어는 현재 일 대 일이고 이제 히든 룰이 적용이 되어서 폭행을 하거나 뭐 밀치거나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오, 둘 다 살짝 심각합니다. 조금.
오, 굉장히 피 튀는 혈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지금 신경전이 굉장히 거세고 삼 라운드 이제 준비하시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도발 들어갑니다. 자, 이제 뛰었습니다.
자, 삼 라운드 뜁니다.
자, 엄청 빠르게 올라가면서 오, 제지하면서
자, 빠르게 올라가서, 어, 우주. 자, 자, 이제 달까지는 가지 못하나요? 아, 달에 와서 복싱 뭔가요?
오, 그, 오, 떨어뜨렸습니다.
달에서 복싱! 떨어져! 홍진우 선수의 승리! 이천이십 엔에프 올림픽 복싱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두 선수 다 엄청나게 빠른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이, 네, 오른쪽이 코리안 좀비 정반대 선수고 왼쪽이 은가누 선수입니다. 오, 방금 보이지도 않을 만큼 연속적인 펀치를 찔러 넣었는데, 오, 핵펀치!
오, 오, 여기서 다운.
자, 일단은 다운이 됐고, 역시
어, 바로 일어납니다. 역시 좀비답게 맷집이 굉장히 강력하다고 볼 수 있죠.
와, 이거 풍차 돌리기!
와,
아, 여기서 다운이 한번 됐습니다. 은가누도. 자, 여기서 신기술이 나왔고, 아우, 한 손으로 타격을 줬는데,
오, 어, 일 라운드 끝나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이 라운드는 둘 다 약간은 소극적인 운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단 은가누 선수가 몰아붙이고 있고, 정반대 선수는 한 번의 기회를 노리는 듯한 움직임인데요.
오,
은가누 선수의 공간 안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죠. 오, 은가누 선수.
여기서 다시 한번 다운!
근데 저러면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그러면 체력을 좀 비축하면서 정반대 선수가 운영을 합니다.
어, 한 대를, 오, 오, 또 다운.
아, 하단 공격, 하단 공격 하다가, 아, 맞았어요. 다운, 어, 밀어쓰기!
오,
자, 이번엔 정반대 선수 이제 삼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삼 라운드. 자, 정반대 선수가 갑자기 몰아붙입니다.
자, 또 아, 은가누에 핵펀치, 핵펀치, 핵펀치 맞으면 죽어요 이거.
오, 핵펀치. 오!
아, 여기서 카운터가 나옵니다. 카운터.
그대로 다운.
경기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NF올림픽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마라톤이 시작이 되고 지금 대표 선수 두 명이 네, 나오고 있습니다.
오, 두 선수 신경전. 오호.
오른쪽 선수가 작년 우승자인 우사인 볼트, 왼쪽이 한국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 푸봉주 선수입니다. 자, 일단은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 달리, 달립니다.
확실히 두 선수가 다른 선수들보다 속도가 빨라서 자, 일단은 프랑스 파리에 도착을 했고 도쿄,
오, 오, 도쿄. 도쿄를 지나 파, 와,
어, 이제 런던까지 통과하면서 주요 도시를 지나 이제 밀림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빠른데요.
오!
오, 사자랑 마주쳤습니다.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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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요, 이거. 어, 이거 푸봉주가 일단은 밀쳐냈고, 어, 우사인 볼트 선수도 살아남았습니다.
오,
일단은 계속해서 네, 일단은 밀림에서 이제 타잔 빙에서 덩굴을 타고 이렇게 무빙을 치는 모습입니다.
사자보다 빠른 스피드.
자, 일단은 사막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와, 사막으로 돌아오니까 두 선수 둘 다 일단 지쳤습니다.
네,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지 못하면 나중에 강가에 가서 물을 마시면 됩니다.
오, 모래 밑으로 빠졌어요.
아, 여기 이제 피라미드가 나왔고, 어, 여기서 두 선수가 고비에 빠졌는데, 자, 일단은 강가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 물을 좀 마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오, 세레머니를 보여주는 건가요?
자, 이거 이상한 자세를 펼치고, 오, 저기 뭔가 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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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입니다.
오, 거북이가, 아, 악어에게 먹히고 있습니다. 야, 이거.
오, 이거 밀치, 밀치.
아, 방금 밀어버렸는데, 자, 혼자 일단 도망갑니다.
혼자 도망갑니다.
빨리 가야 돼요.
아, 따라잡혔어요.
아하, 푸봉주 선수도 만만치 않은 선수다 보니까, 자, 일단은 바다로 이제 왔고, 자, 일단은 좀 낮은 구역인데도 일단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제 그렇죠. 바다, 와, 바다에서 수영한 지 좀 오래가 됐죠.
이제 바다 안으로 곧 잠수를 해야 됩니다.
벌써 밤이 됐습니다, 바다에서.
자, 이제 바다로 잠수를 했습니다. 심해로 도달을 했고, 야, 옆에 잠수부들인데 잠수부들도 엔에프올림픽을 구경하기 위해서 바다까지 잠수를 했다고 합니다.
와, 이제 나무까지 굉장히 추울 겁니다. 오, 펭귄.
어, 펭귄이 지나가고 좀 약간 훈훈한 장면이 나왔는데 선수들은 그런 것보다 추워요.
오, 옷을 뺏으려 합니다.
자, 우사인 볼트 선수가 옷을 뺏으려 했는데, 자, 과연 웃가서 자기는 잠바를 입었어요.
오, 안 짜고 제안을 합니다. 아.
자, 이제
자, 화산으로 오니까 이제 또 덥죠, 엄청.
네, 이렇게 되면은 우사인 볼트 선수가 어, 뭐지?
천둥도 막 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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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사고입니다.
어, 뭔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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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송사고. 재빠른 모자이크가 없었다면 이게 노딱이 붙었을 텐데. 자, 일단은 자, 화산 이제 곧 폭발을 하고,
자, 이제 폭발 대기 중입니다.
자, 화산을 타고 갑니다.
터졌습니다.
화산 폭발을 타고 하늘 지나서 우주까지, 네, 우주에 왔습니다.
와, 이제 바, 우주로, 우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뒤에는 여러 별들이 보이고 우주는 무중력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점프를 했을 때 높게 높게 뛸 수가 있습니다.
오, 무중력 상태.
뒤에 지-, 이제 곧 반환점인 달로 도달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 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자신의 국기에 국가를 꼽고 갔습니다.
자, 일단은 화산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자, 이제 화산으로 도착했는데 굉장히 더워 보입니다. 두 선수.
우주는 조금 시원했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지금 천둥번개까지 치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 체력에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남극까지 왔고요.
네, 이럴 때는 감기를, 네, 북극곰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 북극곰!
이럴 때는 몸의 기온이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감기 같은 걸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오, 옷을 어디서 주워 왔습니다.
자, 일단은 옷을 주워와서 살짝 걸쳐서 입고 가고 있습니다. 어, 넘어졌습니다.
오, 빠졌습니다.
아, 물로 빠진 거였네요. 크레바스를 밟고 빠져서 이제 심해로 왔습니다.
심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야죠.
잠수부들은 지금도 여전히 구경하는데 저 사람들도 굉장히 대단한 것 같네요.
<laughs> 오, 오, 위에 낚시 바늘이 떨어졌습니다.
어, 낚싯바늘을 잡고 올라갑니다.
오, 올라갑니다. 와, 굉장히 힘들어 보인대요.
자, 여기에 관계자분들께서 이게 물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이게 물고기 수준이 아니라 이 정도면 거의 고래가 잡혔기 때문에, 자, 일단은 밤바다를 지나서,
자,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시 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강은 살짝 뱀이 있기 때문에 위험해요. 뭐야, 뱀입니다.
어, 오!
오!
역푸봉주 뱀을 밟아버리는데 겁이 없는 모습입니다.
오, 뒤에 악어가 줄, 그 공룡 아닙니까?
오, 공룡 아닙니까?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오, 다 추격당했어요.
아, 습격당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사인 볼트가 선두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벌써 사막까지.
사막을 지나서. 오, 근데 누가 오나요? 뒤에? 홍진우 선수인가요? 누군가요?
오, 숲까지.
자, 오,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오, 푸봉주 선수 쫓아와서, 아, 다리를 강타했습니다.
오! 오, 다리를 가격해서
이게 뭔가요?
이렇게 되면 부봉주 선수가 일 등을 차지할 것 같은데요.
자, 런던에서, 런던에서, 오, 강도로 빙해서, 자, 일본을 지나서 이제, 자, 이제 에펠탑을 지나서 경기장으로 돌아옵니다.
오, 런던 강도! 자, 두 선수 돌아옵니다. 오, 이제 고 잡았습니다.
자, 경기장, 여기서 굉장히 치열해요. 여기서 카메라를 먼저 터치하면 이깁니다.
오, 끌, 끌렸어요.
자, 과연 결승선에 누가, 누가 가나요?
오, 아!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일단은 비디오 판독 보겠습니다.
비디오 판독 보, 아,
아, 푸봉주 선수가 일 초 정도 빨랐습니다.
네, 저희가 보기에는 오!
누가 이겼나요? 누가 이겼나요? 와, 푸봉주 한국이 마라톤 우승을 차지합니다. 한국 최초.